안녕하세요.
뭐? 구독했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랑 영화 보러 가고 있습니다. 친구가 영화 공짜로 보여준 데서 공짜는 좋은 거니까 그러면 영화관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화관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뒤에 있는 건물에 영화관이 있어요. 가서 영화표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중입니다. 영화표를 구매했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시작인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어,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영화관 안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동대구역에 나와 있어요. 짠! 이제 여기서 기차를 타고 평택역까지 갈 건데 평택역까지 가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네, 지금 제가 방금 표를 끊었고요. 어, 두 시 십일 분 기차입니다. 제가 아직 밥을 못 먹어서 근처에서 포장을 해서 기차에서 먹어볼게요. 제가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롯데리아에 왔습니다. 제가 시킨 메뉴는 데리버거 세트, 지파의 고소한 맛, 치즈스틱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러면 포장해서 기차에서 뵐게요.
아유, 많이 아니 여기 다 이쁘고 골라서 나는 보통 살기가 잘 나온 거지. 용현이가 수고했어 이번에. 음,
음, 네, 저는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방금 아산역에 도착했어요. 이제 여기서 다시 기차를 타서 삼십 분이면 평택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저는 평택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어, 이렇게 무사하게 도착을 했고요. 이제 빨리 집에 가서 잠을 자던지 좀 쉬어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오는 길이 너무 멀고 험했습니다. 케이티엑스 타고, 무궁화 타고, 차 타고 많이 피곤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